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때리지 마봐. 야.
<laughs> 와, 진짜 잘생겼다.
미남이야?
닮았는데?
뭔 소리야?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 뭐냐, 1.20 유적이 나온 의미로다가 오늘 야생으로다가 솔 만들고 유적 찾기를 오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어요?
네.
자, 그럼 유적 찾으러 떠납시다. 빨리 와.
네.
지금 유적은 웬만하면 사막에 있거나 유적에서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. 벌 있어. 저 꿀 먹으면 맛있지 않냐?
또 꿀빨 생각만 하네.
너 어딨냐 근데?
양 잡으려고 칼 만드는 중.
빠르네. 이 사람 준비된 남자였네.
빨리빨리 하란 말이야.
근데 우리는 오늘 유적만 찾으면 되는.
배고프면 채워야 될 거 아니야.
그건 맞지.
맛있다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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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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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진짜 죽어, 죽어, 죽어.
내놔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피 한 칸 남았어, 피 한 칸 남았어.
<laughs>
어디 모실게요.
출발! 머리가 너무 커서 앞이 안 보여요.
누가 뒷좌석인데 앞에 봐.
잘생겼다.
저요?
네.
<laughs> 저 말씀인가요? 어? 벚꽃!
오, 벚꽃!
이상하다. 나 유적 탐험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1.20 탐험이 되고 있네, 그냥.
<laughs>
어우, 바닥에 꽃잎들 봐. 이쁘다.
맞네, 이거 떨어져 있는 거. 분홍 꽃잎.
우리 오늘 벚꽃놀이 하러 온 거야?
야무지다.
야, 근데 진짜 안 보인다. 야, 저 닭 뭐야? 좀 웅장한데? 두 마리 딱 서 있는 거 봐. <laughs>
<laughs> 서로 등지고 있는데? 싸웠나?
아니야, 동태 살피는 거야.
야간 근무였네.
아, 진짜 언제 찾아, 이거?
<laughs> 언제 나오는데?
진짜 사막 언제 나온대?
이 대항해 시대야 이거?
<laughs> 진짜. 아, 진짜 미치겠네.
나 루피 아니라고.
<laughs> 야, 이제는 버섯마을이 나오는데? 사막이 이렇게 진귀한 거였나?
너무 양지 바른 마인크래프트 서버 아니야?
그니까. 진짜 왜 이렇게 오래 걸렸니? 진짜 너 하나 찾기 이렇게 힘들어서 내가. 하... 이 중에, 이 모래들 중에 수상한 게 있나 봐봐. 어? 이거. 오! 오!
오!
오! 오! 드디어! 뭐야?
오! 궁수 도자기 조각.
웅수 도자기 저거? 아, 드디어 하나. 이런 건 그냥 일반 모래잖아. 수상한 모래가 딱 보면 수상한 모래처럼 생겼어. 설마 이거 하나 있나? 없는데?
하나야?
밖에는 없나? 밖에.
이거 하나 때문에.
에이.
에이,
거짓말이라고 해줘.
거짓말이야. 에이, 진짜로? 거짓말. 진짜 없는 것 같아.
재밌다.
어떠셨나요?
너무 좋고 좀 행복한 자.
<laughs> 오늘
예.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.
<laughs> 어?
너무 행복해요.
유적이다!
어?
유적이야, 유적!
<laughs>
가 아니라 인간 마을이었네요.
아이.